켜졌나요? 켜졌나요?
안녕. 빨리 떠라.
떠라 떠라.
오!
어, 떴어요.
또비티아이 이름 잘 지었네요.
또 비티아이.
또 비티아이.
이거 왜 안 뜨죠?
범범범범.
어, 이제 댓글이 보입니다.
오! 오! 음, 음, 음.
왜 안 될까? 어, 떴다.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어, 어, 된, 된 건가? 어, 됐다.
돌려주세요.
오케이.
화질이 깨.
화질이 어.
어, 이거 화질이 이거 왜 이러죠? <laughs> 안녕.
내게 좀 안 좋은 것 같아.
아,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요, 투게더들.
음.
아,
<laughs>
왜 이럴까?
그러면
엘 데이터로 해볼까요?
네네. 제발요.
근데 이번 달 다 끝났을 텐데. 어, 아, 새로운 달.
아.
<laughs> 자,
<laughs>
구월이지.
그러면 인사를 크게 해봅시다.
네, 아, 아 인사할까요?
안녕. 어, 그 인사로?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건 제가 하면 돼요.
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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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말한 거.
네. 알겠어요. 해볼게요. 그러면은 제가 또 일본어로 아니니까 한번 설- 섞어서 이치니 Together as
음.
Together as
에스 원
one.
one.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laughs> 뭐예요?
아, 아, 미안.
일본어라며요 방금. 아, 그러면 원래 버전으로.
<laughs> 알겠어.
오케이.
하나, 둘, Together as 하나, 하나, 둘, Together as
Together as one.
Together as one.
one.
안녕하세요, 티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티원입니다.
안녕.
안 맞아.
난 이 인사인 줄 몰랐어.
음, 네. 자, 오늘 뭘 하러 왔냐? 바로 제로미의 또비티아이. 오! 네, 또비티아이 이렇게 컨텐츠를 하게 되었는데요. 또비티아이 뭔가 이름 들었을 때 감이 오시나요? 뭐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또비 T T I
모르겠어요. 아, 뭐지? 음.
B T I 뭐죠? 감이 안 잡히는데요.
또비? 또비가 뭐죠?
그게 뭔데요?
<laughs> 자, 진짜 또 엠비티아이 이거를
또비란 친구가 있어요?
음.
섞어서 또비티아이 이렇게
아,
음.
지었는데요.
그래서 또 비티아이였구나.
네, 제가 엠비티아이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어. 예.
그래서 제가 얘기할 때마다 이제 또 약간 이런 식으로 하, 말을 하시더라고요.
음.
뭔 소리야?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음. 아, 너가 엠비티아이를 너무 많이 얘기해서.
네.
어.
아니 저 뭐 저번에 얘기 들어보니까 뭐냐, 제가 저번에 브이앱 단체 브이앱 하고 있을 때 제가 엠비티아이 얘기하니까 다들 자던데.
음, 음. 음. 음.
아닙니다. 전 진짜 좋아했어요.
형도 자지 않았어요?
아, 네.
네?
네.
<laughs> 아무튼 그래서 또비티아이로 짓게 되었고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세 명의 다른 엠비티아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왔는데요. 한번 한 명씩 자기 엠비티아이를 한번 설명해볼까요?
음.
네, 저 먼저 하면 되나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또, 또 활발함의 대명사죠. 재기발랄한 활동가 이엔에프피입니다.
어.
오.
아, 오늘 다 이네요. 네.
네, 오늘 다 이엔이에요.
어.
이엔.
이엔, yen.
아.
N. 그리고 저는 바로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어,
아.
이엔에프제이입니다. 아.
운동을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네.
네.
형은요?
저는 보니까 대담한 통솔자라고 되어 있네요.
어,
음.
대담한 통솔자 이엔티제이입니다.
어, 오케이. 저희 세 명 다 이엔까지는 똑같아요.
음. 아.
이엔까지는 똑같은데 이제 에프피, 에프제이 세 명이 오늘 이렇게 비슷한 듯 다른 이렇게 세 명이 한번 한 가지의 주제를 두고 한번 이제 토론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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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벌써 기대되시나요, 투게더 여러분?
네.
N, 엔티제 누가 봐도 조찬혁 이라고 하셨네요.
근데 저 요즘에 좀 아이예요.
아, 요즘 아이예요?
네.
아이엔티제이?
왜 좀 약간 좀 소심해졌어요?
저 좀 소심해요. 네.
<laughs> 요즘 내향적으로 살짝 바뀌고 있다는.
저 좀 소심해서 어, 제가 좀 그러면은 아이엔티제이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내향.
음.
그래서 이제
이아이.
음.
초, 초, 초밥집 네 이렇게. <laughs> 아, 제가 버블에서 초밥집 사장님을 했거든요.
아무튼. 음. <laughs> 아, 저 봤어요. 형, 형이 보여줬잖아요.
네. 네.
아, 또 엄청 웃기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주제를 한번, 첫 번째 주제를 한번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음.
첫 번째 주제는 바로
근데 그 뭐 주제를 정해서 얘기하는 거면 되는 거예요?
음. 아, 토론을 하는 건가 봐.
아, 이제 일단 정해진 주제가 몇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투게더들의 이 의견을 받아서 약간 주제를 또 선정을 해볼 거예요.
네. 아,
이거는 약간 첫 번, 자, 첫 번째 이건 주제 이거예요.
오, 경청하겠습니다. 여행을 떠나요.
약간 스터디에서 만난 친구 느낌이다.
네.
네.
자, 이것이 바로 주제입니다. 화면에 나오나요? 네, 바로 여행을 갈 때 챙겨야 할 것에 대해서 한번 토론을 해볼 겁니다.
여행할 때 챙겨야 할 것.
네.
아, 중요하죠, 중요하죠.
여행 갈 때,
네, 이게 그 J랑 P의 그 조금 차이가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제유랑, 제유가 피지.
음.
네, 저희 또 둘 J.
어, 어,
아, 어, 저희 둘이 얼마나 좀 맞을지 한번.
아, 어, 그래.
네.
근데 이게 다를 수가 있나요?
<laughs>
여행 갈 때 챙겨가야 되면은 여행 갈 때 말 그대로 챙겨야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당연히 그걸 챙겨야죠. 그러니까 똑같지 않을까요?
그게 뭐죠?
중요한 거니까.
뭐, 뭐,
그냥 뭔가 제시어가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너무 많아서,
음. 약간 그러면 여행 간다라고 이제 친 예를 들어서 저희 세 명이서 여행 가기로 했어요.
네. 그죠.
그럼 가장 먼저 뭘 먼저 빨리 할 것 같아요?
음, 옷부터 살 것 같아요.
옷부터.
네.
형은?
예, 저도 옷부터 살 것 같긴 해요.
어?
아니야, 넌 옷 제일 먼저 살 것 같아.
아니 아니요.
<laughs> 제일 나중에 살 것 같아.
아, 아니 아니요.
야, 약간 진짜 아무것도 지금 준비된 게 없어요.
아,
어.
지금 뭐 펜션도 없고
음, 네.
아,
그런 게, 그러니까 지금 어디로 갈지도 안 정해졌고
아, 어.
음,
그랬을 때부터 시작을 해요.
아, 그러면은 옷, 옷이 먼저가 아니지.
그러면 이제 펜션 예약도 하고
그죠? 그럼 지, 지역부터 정하고, 음, 숙소.
음, 지역 정하고 이제 펜션 잡고 어, 숙소 어디서 할지 정하고 그리고 숙소 근처에 이제 뭐 뭐냐 뭐 있는지 그리고 뭐 캐,
음.
음,
캠핑 이- 그러니까 그 주변에 뭐 캠프파이어 이런 거 있는지 이런 것도 막 다 검색해보고 후기 보고
어,
음, 음, 그지.
다 그런 걸 해야 돼요. 그쵸? 어. 형은요?
왜, 왜 그런 걸 하죠?
<laughs> 아니, 너 밖, 너 밖에서 할 거야?
왜, 왜 하죠? 아니, 진짜 거짓말. 아니, 그게 필요하다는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는 제가 지금까지 여행 가면서 그, 그런 뭔가 스케줄을 짠다던가 아니면 주변에 답사를 한다거나 제 역할이 아니었어요, 항상.
네.
제 역할은 아니었어요.
음,
음,
저는 어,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연습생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저랑 정말 친한 친구들이 이제 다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같이 일본으로 여행을 간 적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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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친구랑 처음으로 간 해외여행이었는데 그때 제 역할이 뭐였는지 아세요?
음. 뭐였죠?
총 네 명이었는데 한 명이 이제 어디 갈지 이게 딱 장소 정하는 친구, 또 한 명이 이제 또 뭐 맛집이라든지 뭐 어디 어디 가야 된다 뭐
음,
그래서 넌 뭘 했는데?
그런 걸 했고, 이제 한 명은 또 이제 뭔가 예약이라든지 그런 걸 했고, 저는 아, 얘들아 그럼 내가 할 게 없구나.
음.
그럼 나는 거기서 조사해서 내가 가이드를 해주겠다. 해서 그 장소에 얽힌 유래라든지 역사라든지 뭔지 아시죠?
가이드?
약간 그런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거, 전 그런 걸 오히려 조사를 해봤거든요.
어,
어,
근데 결국 거기 가서 가장 도움이 되는 게 뭐였다? 저였어요. 다 재밌어 하더라고요.
어.
네.
그럼 그럼 지금 셋이서 여행 간다고 하고 예를 들어서 저희 둘이 펜션이랑 다 정했어요.
그죠?
가평 예를 들어 가평 간다고 쳤어.
음.
그리고 펜션이랑 뭐 할지 다 정했어요. 그럼 가평에서 형이 뭐 할 거예요?
가평 답사할 거야?
가평에 대한 유래를 알아내는 거예요?
그, 아, 근데 진짜 그 장소가 어떤 장소인지 알고 거기를 즐기는 것과 모르고 그냥 어 이렇게 유명한 데구나 하는 거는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약간 가평의 슬픈 전설.
어. 음.
그죠. 전래동화라든지 아니면 가평에는 이런 게 유명하다.
음.
이걸 무조건 사 먹어야 된다.
아,
근데 그것도 재민 또 좋지만 여행 갈 때 일단 여행에 가려면 이제 집이랑 다른 곳에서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일단 의식주가 완벽하게 돼야 돼요.
그지.
그래서 일단은 필요한 것들을 저는 일단 다 챙길 것 같아요. 휴지면 휴지, 물, 뭐, 뭐, 버너, 뭐.
음,
또 예를 들어서 밥만 먹는다고 쳐도 저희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캠핑하면 고기 먹을 거 아니에요, 그쵸?
음.
고기 먹으려고 하면 재료 또 뭐 필요해?
고기 있으면 되죠.
<laughs> 고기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고기 구울 버너, 뭐 그 가스,
아, 근데 요즘엔 그런 버너 가스 이런 거 다 있잖아.
아, 다 있으면 또 이제 채 채소 뭐 어, 소스 소스 하려면 또 거기 뭐 어, 그릇 이런 거 하려면 뭐 종이컵 이런 거 또 다 챙겨가야 되고.
어, 그러니까 이제 고기랑 뭐 쌈, 뭐 소스, 뭐 그릇. 음. 그리고 요즘에 숯 같은 거 하니까
아니,
응, 수, 어, 오, 번개탄 이런 것도 챙겨가야
번개탄.
오,
되고.
그런가요?
그럼 번개탄 유래 이런 거 알아올 거예요?
아, 그런 건 아니죠. 근데 이제 저는 고기를 이제 얘들아 그러면 고기를 구워 먹는다 해서 고기 맛있게 구워 먹을 내가 알아왔어. 이렇게 먹으면 맛있대.
음.
아니면 내가 뭐 이거랑 같이 그죠?
야, 고기만 먹어도 맛있어.
같이 먹으면 맛있는 걸 몰래 딱 하나 챙겨온다든지 뭐
아,
음.
그런 거를 하죠. 저는 이제 보통
아.
너 또 막 섞어 먹을 거지.
아 그죠. 뭐 그런 거 같이 먹으면 맛있는 궁합 이런 거 알아오죠. 근데
음.
아, 그래.
저는 아, 이십 주는 뭐 평소에도 충분히 충족되지 않나.
어,
여행 갈 때는 좀 그런 거에 좀 마음의 짐을
음.
음,
내려놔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게 여행이다.
음.
음,
오케이. 그러면 이제 식사는 뭐 거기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으니까.
음,
그죠?
그럼 이제 옷에 옷으로 얘기를 해봅시다. 거기 갈 때 옷 어떻게 챙길 거예요?
음, 저요.
네.
음.
저는 약간 옷은 내가 분명히 거기서 옷을 두 벌만 입을 건 아는, 아는데 괜히 막 네다섯 벌 챙겨가긴 해요.
음. 오, 이건 또 의외다.
근데 나 약간 제휴 그럴 것 같아.
뭐요?
보통 나는 예를 들어서 여행 간다 치면은 그 옷을 첫 번째 날, 두 번째 날 이렇게 정해서 그 위아래로 룩을 생각을 하고 고를 것 같거든. 근데 제유는 왠지 그냥 바지 따로 상의 따로 챙긴 다음에 거기 가서 어, 그냥 이렇게 입지 뭐 약간 이런, 이런 스타일이야.
음. 아, 아니죠, 아니죠. 그래도 여행이잖아요.
어.
보통 뭐 수학여행이나 이제 뭐 뭔가 좀 그래도 이제 좀 저도 이제 있죠. 저도 좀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있죠, 당연히.
아, 저
이제 다른 뭐 친구들도 오고 그러는데 그죠.
어.
이제 저도 막
이쁘게
근데 이제 문제가 제가 생각한 코디가 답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아니, 왜냐면은 불안하니까 불안하니까.
이런 게 약간 P, P인가?
셔츠를 그럴 수 있으니까 이제 예비용으로.
아, 좀 약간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약간 촬영 첫째 날 입을 룩, 둘째 날 입을 룩, 약간 이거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해서 그거에 맞는 챙겨놔요.
음.
그다음 진짜 공 약간 이게 틀어질 건 조금 너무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 그건 오케이 말 맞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야, 이거 너무 우리 몰아가지 말자.
아, 그래요.
예. 아 근데 제가 옷을 잘 모르니까 또 이제 전 혹시나 갖고 간다 이거죠.
각자가 있으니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뭐 딴 거 없어요?
좋아요.
옷 말고?
그 뭐, 그러니까 음,
근데 약간 지금 얘기를 해보니까 약간 P와 J의 차이점이 있- 어, 약간 근데 야 형이 약간 그 P인데 에프피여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왜요?
약간 그 <laughs> 여행 갔을 때 어떤 그 장소에 대한 유래 유래라던가.
왜요? 그런 거 알아, 알면 좋잖아요.
그쵸.
아 형, 아 그러면 형 만약에 어디 갔어요. 무슨 유명한 무슨 무슨 동굴이 있대요.
음, 음.
거기 친구랑 놀러 갔어요. 근데 그냥 형이 아무것도 모르고 갔어요. 그럼 뭐가 재밌어요?
그 일단 동굴은 안 갈 것 같아.
아, 아 그럼 뭐 수학여행 코스가 동굴에서 어쩔 수 없이 갔어요. 그럼 원래 그냥 동굴도 재미없는데 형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쌤이 가라는 대로 가가지고 그냥 그 동굴 한 바퀴 쭉 돌고 나오면 재미가 있어요?
재밌을 것 같은데?
어, 그냥 그 맛에 하지 않을까.
아니죠.
<laughs>
답답하네.
아,
분, 형 분명히 들어가기 전에 거기에 얽힌 유래나 아니면 지도 같은 걸 또 보고 오 여긴 뭐가 있네.
음, 음,
음,
여기서 뭐 이런 걸 해야겠네. 뭐 이런 걸 봐야 재밌지 않나.
음,
재미가 두 배가 세 배가 되지 않나.
음,
음, 그럴 수 있지.
그건 그건 인정?
그치.
음.
그, 근데 요즘 동굴은 그 뭐지?
크게 공감 못 하시는 것 같네요.
다 약간 들어가는 입구나 그런데 유래나 언제 이 동굴이 만들어졌고 이런 게 다 적혀 있긴 해요.
그 그러니까 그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 있는 데는. 근데 없는 그죠.
알겠어, 알겠어. 너가 최고야.
그런 게 없는 없는 장소를 갈 때는 그래서 내가 알아가겠다.
오케이. 자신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자신감 좋지.
좋아. 여행을 갈 때 이런 차이가 있는 거를 알았습니다.
음.
근데 사실상 뭐 여행 가는 거는 여행 갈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음.
주, 중요한 것?
제일 중요한 거는
힐링?
그죠, 힐링이죠.
힐링은.
힐링.
힐링인데.
정할 것 같긴 해요.
그게 뭔 소리죠?
힐링을 느낄 수 있는 장소?
이게 예를 들어서 숙소가 여기 있으면은
음. 아, 숙소
하하.
아 숙소 자체를 먼저 잡지를 않을 것 같아.
이,
내가 예를 들어서 뭔가 뭐 바다를 가거나 이런 뭐 바다를 갔다가 뭐 어느 시장에 가거나 이런 게 있으면은 그 사이에 그냥 숙소를 잡지 않을까.
아,
그러니까 숙소를 먼저 잡지 말고.
음, 아, 아, 주로 갈 장소들을 먼저 정하고,
아,
어,
어, 그, 그렇지.
음, 재밌네요.
그러네. 음, 그런 차이들이 있네요. 아무튼 너무 신기하고요. 두 번째 주제 가볼게요. 이건 약간,
음,
이건 약간, 어?
음.
아, 그래요?
여러분들 이거가 너무 끊겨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켜볼게요.
그 네트워크 불안정으로 인해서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그동안 티오원이었습니다.
<laughs>
바이바이.